약간 아재, 아재 느낌이지만 꾸러기 느낌을 가미하고 싶은 그 욕구를 가미한 코디랄까?
예. 예. 어, 그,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좋아요, 구독, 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사장님, 저희가 여기 왜 모였는지 소개 좀 부탁드리게요.
자, 네. 이제 행배야라는 컨텐츠를 진행할 거예요.
행배야!
거예요.
아, 무슨 뜻이죠?
이제 행궁동 베스트 코디를 찾는, 그리고 찾아서 기록하는, 네, 그런 컨텐츠예요.
아, 아, 오, 그러면 저희가 이제 행궁동을 나가서 진짜 뭐 이제 멋쟁이들 찾아서 영상과 사진으로 담으면 되는 거죠?
네. 네. 그쵸.
그 전에 누구신가요?
네. 아, 이번에 디드에서 새로운 크리에이터로 영입된 네, 에이케이에이 떡볶이.
어, 떡볶이?
떡볶이라고. 네.
예.
왜요? 떡볶이를 좋아하세요?
네. 어릴 때부터
아, 아, 예.
<laughs>
떡볶이만 먹고 자라왔기 때문에.
아, 그래요? 아, 인터뷰하는 분들에게 또 소정의 선물을 드린다고 하는데, 와, 일 등 범고래?
네. 일 등 범고래.
그럼 저부터 좀 찍으면 안 될까요?
탈락입니다. 네.
<laughs>
오늘 코디 진짜 죽인다. 에? 행배야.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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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전 수원에 살고 있는 서른 살 김사랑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그 낯이 익는데 지난번에 디드마켓 때 한번 인터뷰하지 않았나요, 저희?
네, <laughs> 맞아요.
아, 오늘도 굉장히 또 멋진 패션을 보여주셨는데, 아니 또 떡볶이님이랑은 아시는 사이예요?
어,
아, 그럼요.
네.
네.
오래 알고 지냈습니다.
아, 약간. 자, 오늘 본인 착장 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 스투시 에이볼 후드 집업에, 네, 안에는 팔라스, 네, 슬리브에 하이, <laughs> 조던 smoke gray high요.
어, 후드 집어. 아, 팔라스. 오, 그리고 액세서리도 굉장히 많은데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laughs> 커, 커플링? <laughs> 네, 커플링?
어, 커플링,
그냥 끼고 다니는 패션 반지.
패션 반지.
네, 이거는 고스트링. 이거는 어제 구매한, 네, 구찌.
오, 어제 구매하신 flex
어디서?
네, 광교 백화점에서, 네, 샀습니다.
하셨구나. 오,
스타일링 할 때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
네, 그죠.
많이 쓰는 부분이요?
음. 네, 막,
그러니까 약간 본인 스타일의 약간 필살기?
신발?
그쵸.
아, 아무래도 이제 스트리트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또 못 참죠, 사람.
네네. 네.
어,
그러니까
맨날 신발이 바뀌어요. 본인의 애장품은 무슨 범고래?
저는 무조건 <laughs> 범고래예요.
범고래가 있어요?
네, 집에 있고 이제 소장용으로 하나 더 살 거라서
아, 어, 어,
아, 어, 뭘 사요?
막 <laughs>
어.
일 등.
총 이제 다섯 가지입니다. 근데 이 오 등도 괜찮아요. 이게 어이구, 이게 만 원이 아니라 참고로 이만 원입니다.
이만.
이만 원.
지금 뽑으면 되나요?
네.
네네.
오, 과연?
어, 우와! 삼 등!
와. 오, 굿즈 나왔습니다.
와!
오, 근데 지금 약간 어, 좋아하시는 것 같지만
일 등 좋아.
아니, 아니.
제가 봤을 때 눈은 지금 약간 실망한 듯한 눈빛이야.
제가
우와, 우와, 우와. 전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확실한 거 맞아요?
네. 네. 아, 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뭐 아니면
어, 안산 살고 스물여덟 살 윤유리라고 합니다.
아, 어, 그럼 수원에는 놀러 오신 거예요?
네, 제가 친구가 수원 살아가지고. 아,
아, 행궁동 평소에 자주 오세요?
네, 가끔 와요. 여기 수원 많이 다녀가지고.
아. 자, 오늘의 좀 본인 착장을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그래서 평상시에 이렇게 원래 입고 다녀서 네, 그냥 아메카지 좋아하고 이래가지고.
네. 아, 그 모자는 씨피컴퍼니.
네.
옷이나 이런 신발 좀 제품 정보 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딱히 뭐 없고 기억이 안 나네요.
네, 뭐 브랜드라든지. 아, 기억이 안 나요. 그럴 수 있어요.
<laughs> 네.
예, 나이를 먹다 보면 그럴 수 있어요.
네. <laughs> 아, 나이로 극.
<laughs> 자, 예. <laughs> 신발은요?
<laughs> 신발 그냥 컨버스예요.
아, 어, 이쁘다.
컨버스. 네.
어, 어디서 일하세요?
신발 가게에서 일하고 있어가지고. 아, 에이비씨 마트 안산에서.
아, 평소에 이런 아메카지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네. 저는 스물여덟 살 최신이라고 하고요.
아, 아, 걸어가시는 거 보고 저희가 말을 안 걸 수가 없었어요.
지금은 그냥 일반 회사원, 옷 좋아하는. 네. <laughs> 여기 되게 스타일 좋은 분 엄청 많으시던데.
아, 그래요?
네.
아, 근데 평소에 이렇게 좀 화려하게 옷을 입는 거 좋아하세요?
네, 그냥 완전 평상복이요.
아, 완전 평상복? <laughs> 아, 그래요?
교회 갈 때 이렇게 교회 가요. 일요일 예배 드릴 때.
아, 진짜요?
제 앞에 앉아가지고 목사님이 막 설교하면은 기도 이렇게 드리고 선글라스 안 벗거든요.
어. 오늘 본인 착장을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냥 결혼식 룩 정도로.
결혼식.
<laughs> 아, 물론 이제 거기 가서 선글라스는 벗어야죠.
네. 아, 네네.
신랑이랑 신부 봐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에스씨 스튜디오 이거 편집샵에서 산 거고, 요거는 그냥 발렌시아가 백, 아, 밴디 백이고, 이건 알릭스 벨트, 그다음에 덩크로우.
네. 아, 네네. 와, 와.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그 스트리트 편집 저그 인터넷 사이트가 있거든요.
음, 네네.
거기서 이제 구매한 거.
어, 선글라스는 혹시 어디 제품이에요?
선글라스도 그냥 편집샵에서 샀어요. 이것도 얼마 안 하는 거라.
아, 여기 지나가는데 라면 냄새가 진동을 하더라고.
어, 거기까지 났어요? 음, 못 참죠, 라면.
예, 그래서 또 라면 못 참잖아. 그래서 라면 하나 먹읍시다, 사장님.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냉동식품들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또 한강라면 저기.
와, 사장님 매운 거 잘 못 드시잖아.
아, 저 아침마다 캡사이신 눈에 한 방울.
아, 그럼 이거 하나씩 먹을까요?
아, 저는 근데 저는 근데 오모리를 좋아해요.
아, 이것도 제 맞아요.
오모리가 진짜 맛있거든요.
이것도.
아, 그럼 저도 사실 오모리를.
아니, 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용인 사는 서른한 살,
네, 혹시 어떤 일 좀 하고 계세요?
저는 마케팅 쪽에서 일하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아, 너무 반갑습니다. 너무 멋지셔서 제가 인터뷰 요청을 좀 드렸습니다. 간단하게 본인 착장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냥 신발은 일단 프라그먼트 조던 쓰리고, 바지는 그냥 보세, 그리고 슈프림 스톤 아일랜드.
네. 오, 네네. 어, 네네. 와, 슈스톤이잖아요.
예.
와, 이거는 가격 얼마 정도에 구매하셨어요?
이거 백칠십 정도?
백칠십? 아, 와, 진짜 비싸다.
친구한테 구매했어요. <laughs> 이거는 그 스투시, 예.
요 안에는요? 스투시? 가방은 혹시?
프라이트.
아, 프라이타. 이거 요새 막 엄청 줄 서서 사던데 사람들.
네.
맞아요?
네.
이거는 가격이 어느 정도 돼요?
이건 삼십만 원 정도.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스물여덟 살이고 어, 부산에서 놀러 왔습니다.
아, 진짜요?
네.
수원까지 어쩐 일로 놀러 오셨어요?
아, 친구가 취직이 되어서 네, 집들이 겸 해가지고 놀러 왔습니다.
아, 그럼 오늘 처음 오신 건가요, 수원은?
네, 처음 왔습니다.
자, 오늘 너무 멋지셔서 제가 인터뷰 요청을 드리게 됐습니다.
아, 네. 네.
오늘 본인 착장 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자켓은 지방시.
지방시, 예.
와, 요새 지방시 엄청 핫하잖아요.
예, 맞습니다.
어떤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그 매튜가 오고 나서 예, 좀 좋아해가지고.
매튜 좋아하세요? 바지는 혹시 어느 브랜드인가요?
아, 이거 그냥 무신사에서 원래 스키니 핏이 있는데 근데 그거 너무 스키니해서 뭔가 좀 부츠컷으로 하다가 한 팔만 원인가 칠만 원 주고 샀습니다.
음, 음, 네. 아, 신발은 어느 브랜드예요?
이건 보테가, 네, 러그 보테가.
보테가. 와, 그리고 안경은
네.
평소에 그럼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가 어떤 브랜드세요?
요즘은 보테가랑 원래 나이키랑 스톤 아일랜드 좋아합니다.
네. 아, 근데 요새는 보테가랑 지방시.
지, 예.
혹시 저 아시나요?
네, 많이 봤습니다.
아, 그래요? 아이, 감사합니다.
네. 약간 많이 높으셔서 저희 제가 범접할 수 없는 걸 다 사셔가지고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 <laughs> 아, 아닙니다. <laughs> 혹시 아까 시계도 있던 것 같은데 시계는 혹시 어느 브랜드인지?
아, 시계 롤렉스.
아, 롤렉스. 아, 오늘 어쨌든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수원 살고 있는 윤철용입니다. <laughs> 예.
아, 반갑습니다.
안양에 살고 있는 김미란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두 분 너무 오늘 멋있어서 제가 인터뷰 요청을 드리게 됐는데 오늘 두 분의 스타일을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좀 스트리트한 거 좋아하는데요.
네네.
너무 젊은 친구들 따라가기는 좀 바쁜 것 같고, 좀 그래도 좀 근본 있는 걸로 잘 한번 <laughs> 좋아하는 것들 위주로 예, 코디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네네. 어, 모자는 뉴에라.
예, 맞습니다.
네.
예.
그리고 자켓은 아, 네네.
어, 빈티지, 예, 스타터 빈티지 자켓이고요. 바지 로스코고 팀버랜드입니다.
아, 근데 확실히 이 신발에서 뭔가 그 세월이 좀 느껴져요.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
네. <laughs> 네.
<laughs> 이쁜데 놀러 나오니까 한번 차려입고 나왔습니다.
아.
네.
<laughs> 자, 여자친구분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얘기해봐.
이거는 남자친구
네.
<laughs>
예, 베이프, 네, 후드 집업.
옷이고, 네, 그리고, 네, 맞아요.
이건 혹시 가격대가 어느 정도 되나요?
그리고 루이비통.
청담에 샀는데 한 오십만 원 줬던 것 같습니다.
아, 오십만 원, 네.
예, 예. 예, 제 여자친구 필살기입니다.
아, <laughs> 루이비통.
예, 저번, 예, 베러댄유 루이비통인데요.
맞아요.
예.
저번, 저번 달에 할부가 끝났다고.
<laughs>
예.
맞아.
아, 이거 혹시 가격이 얼마 정도?
이백팔십 정도 해요.
와, 그리고 신발은 어그인가요?
아니요, 이거 베어파우라고 한국 브랜드거든요.
오.
그래서 그거랑 이거는 그냥 골덴 바지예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서른한 살이고요.
네네.
여기 이제 샵 운영하고 있는 네, 조종빈이라고 합니다.
오. 와, 보드샵이구나, 여기.
네네.
아, 실제로 이거 사장님이 타시는 거구나.
어, 네, 타고 있어요.
아, 어, 아까 제가 타는 모습 보고 너무 멋지셔서 <laughs> 인터뷰 요청을 드리게 됐는데, 간단하게 오늘 본인 착장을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제 착장이요?
네.
그냥 전부 다 지금 나이키고요.
바지도?
네, 바지도, 네, 바지는, 바지랑 신발은 나이키 에스비고, 위에는 어제 장만했어요.
에스비인가요? 네네. 아, 신상 flex 하셨구나.
네, 신상. 네, 어제 사서 그냥.
네. 이건 매장에서 사신 거예요?
근데 요거 매장에 샀어요. 뒤에 보여드릴까요?
어, 가격이 혹시 어느 정도?
여기 한 십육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십육만 원.
네.
와, 일단 자수도 퀄리티가 너무 좋고, 어, 네.
네, 약간 올드 스쿨 감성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신발은 에스비,
네, 신발도 에스비
이건 가격대 어느 정도예요?
요거는 십일만 원인가 십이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 정도 했어요.
아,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여기 에어피자에서 매니저로 일하고 있는 조하영입니다.
네. 아, 여기 행궁동의 소문난 피자 맛집 아닌가요?
그런 거. <laughs>
<laughs> 자, 오늘 매니저님 스타일이 너무 멋져서 제가 인터뷰 요청을 드렸는데 간단하게 본인 착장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거는 일단 미스치프 빈이고요.
아, 가격대 한 어느 정도 돼요?
한 이, 삼만 원 정도?
이삼만 원?
네.
아.
이건 그냥 빈티지 샵에서 이번에 산 거고, 바지는 폴라 거.
오. 네네.
<laughs> 신발은 팔팔이랑 이번에 반스랑 콜라보한 신발.
아, 평소에 이런 스케이트 브랜드를 좋아하시나 봐요.
아, 최근에 많이 입게 돼가지고
네. 실제로 보드도 타시나요?
깔짝 타요.
아, 깔짝깔짝. 와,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수원에서 무브댄스라는 댄스 학원을 운영하고 있고, 또 행궁동에서 에스더블유 공삼일이라는 제 개인 쇼룸을 운영하고 있는 펑키한 윤원장이라고 합니다.
음.
반갑습니다.
오.
좋아요, 구독, 삐요.
그래서 오늘 컨텐츠는 행궁동의 멋쟁이들을 찾아라.
뭡니까? 예. 아, 멋쟁이, 멋쟁이가 아닌데?
예, 그래서 행배야 라는 컨텐츠.
큰일 났네. 행배야?
예, 행궁동 베스트 코디를 찾아라.
음. 아, 행배. 네네네.
예, 근데 사장님이 거의 오늘 우승 후보지 않나.
예. 아, 진짜요?
예.
아, 어.
진짜로.
그 뭐랄까 그 관록이 느껴져요.
아, 진짜로?
여유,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
아, 오늘 제 코디 컨셉은 제가 이제 올해로 마치 마흔을 맞이했거든요.
네. 아, 축하드립니다.
아. 그래서 포리 코디 라인 맞춰서 포리 코디, 약간 아재, 아재 느낌이지만 꾸러기 느낌을 가미하고 싶은 그 욕구를 가미한 코디랄까?
아, <laughs> 머리. 예. 예. 어, 그래요? 혹시 그럼 이 브랜드는 어떻게 되세요?
요거는 이제 폴로스포츠 어디였어?
아, 옛날 빈티지인가요, 이것도?
예, 요것도 빈티지 제품이고요. 구십 년대에 발매됐던 제품들이고, 티셔츠는 박스, 요거는 이제 이십 년 시즌 제품으로 알고 있고요.
아. 그리고 안에 티셔츠는 박스 로고. 와. 와. 바지는 네.
바지는 스투시, 이거 중고나라.
아, 신발은
조단 쓰리 검의 시멘트 모델이죠.
아, 혹시 가격대는 다 어느 정도 되나요?
많이. 가격대는 뭐 천차만별인데 신발 뭐 요거 대충 지금 요즘에 뭐 한 삼사십만 원대 아닌가?
네. 그 정도 할 거예요.
이거 삼사십만 원대 하고 있고, 바지는 제가 중고나라에서 한 육만 원 줬던 것 같아요.
네.
오륙만 원 줬던 것 같고, 요거는 제가 무슨 교환을 해갖고 제가 정확한 가격을 기억 안 나고 한 이삼십만 원대로 기억을 하는데 교환을 제가 했었고, 요 잠바는 이십만 원대 정도로 제가 기억을 해요.
어, 네네. 어, 네네. 자켓은요? 이십만 원대?
제가 하도 많이 매입을 했어서 기억이 잘 못하는데 어쨌든 그랬던 것 같아요.
와. 네네. 어.
네.
아, 감사합니다.